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가자.
오, 사, 삼, 이, 일.
반가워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시, 시그마 자리야 같은데? 오, 뒤지게 얻어맞지.
오 씨발 젠야타 있다.
어, 위형.
주변 가능.
주방 하나, 둘, 주방, 주방.
시그마 노자방. 시그마 반피. 주방 이 초. 주방 있어요.
맥크리 계단, 맥크리 계단.
어 이거 줄게.
반피. 맥크리 계단 필.
차라 잔다 이 층에.
불사 깨줄게요.
둘 다 빠져.
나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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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낙 나일 쪼낙 나일.
맥크린 힐 밴. 아, 유도 뭐야, 엘베 위에 있네?
빠져.
우와!
야, 맥크리 무리했는데 저거?
이거 위도우랑 맥크리 계속 본다.
주방 가. 오 씨발 뻔.
그래. 주방 하나, 둘, 주방.
와 게이지 겁나 잘 차네.
내 많이 말했어.
유독샷. 어이구.
나노인스 가면 될 듯?
바로 가, 바로 가실?
그래, 하나, 둘, go go.
우리끼리 해버려? 우리 시그마 보자. 시그마 반피.
샤필.
오 초월 뺐네.
콜 뺨, 콜 뺨.
할 수 있어요? 위도 왼쪽 도는 거 조심.
유도 왼쪽 돌았다. 유도 왼쪽.
야 위도 뒤에 있네. 밥 할 것 같더라.
유도 피드필 트레님.
위도 컷. 가자, 가자, 가자.
좀 바로 오 살려.
이거 채워 갈게, 채워 갈게, 채워 갈게.
주방 초.
초월 빠졌고.
주방 이 초.
간다, 하나, 둘, go go.
우리 자리야 보자. 진행 뺐고. 주방 있어요.
맥크리 위치 찾아야 돼. 맥크리 이 층 도는 것 같은데?
줄게 그냥.
맥클 잡았어, 맥클 잡았어.
몇 개 죽었어, 몇 개 죽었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마틴 빼, 마틴.
오,
이 층에 자리야.
위도 조심.
살려주세요. 미안, 미안, 터졌다.
와, 나한테 자리야.
이 층에 아타.
나한테 자리야!
살아 잔다 여기 내 쪽에.
달려.
뭐하냐 너?
껌방 위도, 껌방 위도.
나 자리야, 나 이거 와줘.
으악! 왜? 님들 도와줘야 돼.
오.
오, 오, 키.
껌방 위도. 나 껌방 나 볼게. 맥크리 필.
일단 어이가 없네.
맥크리 껌방 쪽인데 피 없음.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위도 위치 찾아야 돼.
아, 아파.
I'm not there. 오케이, 주방 가능.
어이구.
오우, 이거 이거 힐 줘야 돼. 뒤에서 성강.
어이구.
미안하다, 내가.
어, 잘 때린다. 근데도.
아니, 내가, 내가 잘 만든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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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아파, 아파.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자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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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랴.
상대 시그마 공대지. 상대 시그마 공 조심. 오케이.
위도 정면 정면.
뛸게.
어
뻥미 한 번 더 하자.
간다 간다 하나 둘 go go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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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맥크리 개피. 불사 빠짐. 간다 간다 간다. 궁으로 이어간다.
위도해야 돼 위도해야 돼 위도해야 돼 위도해야 돼 위도해야 돼.
오, 미친 템포.
맥크리 떨궜고.
나이스.
뭐야.
어 뭐야 나. 오 살려주세요. 어.
어, 뭐야, 뭐 이도 여기 있네?
뭐야, 위도 어디 있는데?
정면에 있었네?
여기 있다.
화물 미는 중.
이거 위도왕 위도왕.
나 올라가자.
뻥 올라가자, 올라가자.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백반.
해봐. 시그마 필.
백클 잔다.
어 위도 고고고고.
맥클 필. 맥클 피 반. 성가 뺐어.
어, 뭐야, 아씨.
바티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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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바티필 바티필 바티필.
바티마 있으면 모르겠는데 다 있어, 씨발.
백도필 백도필 백도필.
와, 다 있어. 어, 얘네 안 떨어졌네.
이 층에 다 있어 진짜 세 명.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오. 살면서 해볼래?
어.
오.
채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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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널.
오.
오.
시마와 시그마와 시그마와 시그마 시그마 리오. 아 씨발.
뒤는 나한테 맡겨.
오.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야, 너 바다 헤드. 오.
오.
맥클 필.
이돈 제어놨어.
아이.
호그,
맥클이는 컷.
가벼운 부상이다.
호그 잡아줄 사람. 선착순 한 명.
위도필.
위도 컷.
호그 잔다. 마이 엔티 쓰리, 투, 원. 호그원, 호그원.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아타 컷.
시그마 못 빠졌다.
I'm reroling.
그리 컷.
나이스.
시그마 필. 컷.
아, 좋아요.
너 어딨어? 아 씨발 애쉬구나. 아 씨발 살려줘서.
괜찮을 거야.
애쉬 필. 컷. 상대 오디.
상대 디바 오리사. 시그마로 다시 바꿈. 이러면
오른쪽 이 층 타.
야파, 이거 갈 준비해봐.
싫어.
아, 나 체크하러 오는 거 같은데.
화물 바톤 터치.
그거 나올 때 말해줄게.
아, 오케이.
나 시간 보인다. 한다. 하나, 둘.
달배, 달배.
이야.
오. 화물 밀게요 형님.
이야.
뒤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아 살려주세요.
어, 맥크리.
맥크리.
어, 뭐야, 뒤에 맥크리. 오.
와, 뒤집어졌다.
화물에 애쉬.
애쉬 저 먼저 잡아야지, 애쉬 이쪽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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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 어디?
저 살리게?
넌 내가 지킨다.
아이.
아, 이제 못 잡았다. 랠리푸시, 랠리푸시.
야, 거기 가봐, 밀어봐, 거기 밀어봐.
상대 힐러공 있지 않나?
내가 가줄게.
어, 와줘, 와줘. 랠리푸시, 랠리푸시, 랠리푸시.
없네. 맥크리 밀어놨어.
살짝 깨줄게. 못 깼다.
어, 암원, 암원.
맥크리. 오리사만 잡으면 돼요.
오리사 화물.
아, 나이스.
일 라운드 종료.
음, 좋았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애쉬 메르시.
게이지 한번
시그마.
시그마 자리야.
채워드리겠습니다.
고통이 밀려올 거다.
자, 하나, 둘, 줘요.
달달.
살짝 빼면서.
아,
시그마 노십.
필요해.
시원.
이거 밀 수도 있어, 밀 수도 있어, 조심.
주방 있어.
우리 이 층 한번 지르자. 이 층 한번 지르자 이거.
이 층 가봐, 그러면.
자리야 부려보시. 자리야 부려봐 아버지.
나 뛸게. 하나, 둘.
여기 다 온다. 여기 다 온다. 이거 얘네 온다.
맥클 막았어.
아이고.
맥클 완피.
애쉬, 애쉬 반, 애쉬 반.
차려, 차려, 왼쪽에.
자라 자라 잡아봐. 자라 잡아봐. 자라 피따길.
거점, 시그마 반피인데?
애쉬 필이에요. 아! 맥클 온다. 맥클 필이에요. 야타 거기 앞에 있고요.
얘는 나한테 맡겨.
위형 살려.
시그마 피해, 거점 시그마 필, 거점 시그마 필.
거점 시간 필이라긴 하는데.
이거 나 뽕 고쳐. 뽕자리 할까 할지 할지.
에에에, 니 옆에, 니 옆에.
알아 알아. 씨발 너 어쩔 수가 없어.
저리요, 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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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할 건 그냥 걷기 빌어.
넌 강해졌다.
어!
야, 뒤에 시그마 세워놨어.
나 불붙.
뒤에 시그마 뒤에 시그마.
다 비켜.
나 빼야겠다 살짝.
훨씬 나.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위형.
뭐야, 얘.
뒤에 시그마 살았을 텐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뭐야, 쟤 살아가냐?
보내줘. 우리 자탄 개빠르다. 자탄으로 합시다. 자펄 합시다.
넌 내가 지킨다.
자리야 정면. 시그마도 정면. 밥은 거점.
밖에 자탄 뒤에 간다. 가자, 가자, 가자. 뒤에 뒷라인 다 묶었어.
아, 빨리.
뒷라인 다 묶고. 진짜로.
오케이. 찍.
거점 밟아야 되는데. 주방 삼 초.
기다려.
어, 애쉬가 날 잡고.
이 초. 일 초 차 밟을게요.
주방 삼 초, 이 초. 가자, 가자, 가자.
시그마 보는 중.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자리야 볼게요.
잘해보는 중. 나이스.
그 다음 시그마 볼게요. 애쉬 살아났어요. 뒤에 조심.
애쉬 반피.
제가 죽어버렸어요. 지금 아직 살아있어요.
어, 살려주세요.
와, 지렸다 방금 쟤.
오.
네모 있었다.
라이트.
어, 상대 볼 나옴. 상 자탄 되지 않나?
멜시 필.
상대 자탄 조심.
거기서 야타 제가 초월 뺄게요. 제 도움으로.
주방 가능.
잘해야 돼.
아싸 정면으로 온다.
상대 오면 갈게. 아무것도 안 한다 상대.
자라 또 해야 돼.
어, 이거 한번 갈래요? 주방 한 번만.
자라 또 해야 돼, 자라 또 해야 돼. 오, 씨발, 헤드 맞았어.
야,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초월 뺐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자라 가.
우리 자리야 케어 해봐. 나 힐 안 받아도 돼.
나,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네.
너도 있어 해?
애쉬 한다. 뻥턴 가자.
하나, 둘, 줘봐.
강해졌다. 돌격해!
주방은 아니지?
어?
어이, 뭐야?
자리 필. 자리 반피. 어. 자리 반피인데?
하이. 자리야 살려. 맥크리 살아났다. 잠깐 뺐.
야, 뒤에 볼필.
볼필.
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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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만.
야, 정면 누구 잔다.
볼 진짜 원.
정면 애쉬 한다. 애쉬, 애쉬, 애쉬.
살려 잡아줘. 애쉬? 너가 때려.
잡아, 잡아.
내 위치에 집결해.
상대 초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부활하지 않나, 저거?
상대 디바 나옴.
내 공으로 가면서 자탄을 한번.
잠깐만 아프면 돼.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둔피인데?
필, 둔필, 둔필.
뭐야?
화났는데?
치유 증폭.
남은 시간
아, 못 잡았다.
아,
가면 아프겠지?
아, 제제.
지지.
최고의 플레이.
아, 근데 리프 잘 쏜다.
앞으로 나오시지.